저기요! 아이고, 대다. 아이고, 아이고, 야, 마. 죽겠다. 아이고. 앵콜 듣고 싶어요. 야, 마, 오늘 뽕 뽑고 가는구나. 좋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앵콜을 하긴 할 건데, 우리가 오늘 이 공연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예. 2021년 바람이 불어오는 곳 시즌 마지막 공연이라 가지고, 아이고야, 대다. <laughs> 특별한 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2달 반 동안 우리랑 너무 같이 호흡하고 여러분들께 재미와 감동을 준 바람밴드의 더블 캐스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맨 역할의 최기원! 아이고, 우리 오빠야입니다. <laughs> 예. 자, 다음은 백은영 역할의 배다솜! 자, 홍앵고 역할의 이현도! 자, 그리고 신들린 기타리스트 김상백 역할의 정든! 자, 이풍세의 영원한 연인이죠. 젬베를 치는 우리 너무 미인입니다. 최고은 역할의 조예서! 자, 마지막으로 이풍세, 함께 이풍세 역할로 바람이 부는 곳을 이끌어준 우리 이풍세 역할의 김소년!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얘네도 바람입니다. 예. 예, 뒤에 있는 애들도 바람, 얘네도 바람. 이렇게 12명이서 여러분들께 2달 반 동안 재밌는 공연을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이 스태프들 다 나열하면은 여러분 집에 못 가. 그래가지고 제 우리 오퍼를 봐주시는 음향 오퍼, 조명 오퍼, 영상 오퍼, 감독님들, 제작하시는 감독님들, 모든 감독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대다씨. 이거를 내한테 시키갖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앵콜을 다 같이 한번 불러볼 텐데, 한번 가볼까, 얘? 너희들 준비됐나? 야, 무대가 와 이리 좁노? 야, 너희들 둘이 앞에 있으니까 너무 좁다. 자, 그러면 앵콜 가볼게요!